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황영웅님에 대한 기쁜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어 너무 행복합니다. 황영웅님의 감동적인 커버곡 아내에게 바치는 노래 원곡 하수영 영상이 팬들의 뜨거운 사랑 속에 조회수 330만을 돌파하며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지난해 7월 13일 황영웅님의 공식 유튜브 채널 황영웅TV에 업로드된 이 영상은 그의 진심 어린 목소리와 남다른 감성으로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현재 조회수는 무려 380만 회를 넘어섰고 댓글 수는 7만 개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매 순간 영상에 대한 팬들의 애정과 응원이 계속 쌓이고 있다는 게 정말 놀랍고 감동적이에요. 특히 이 곡에서 황영웅님은 그만의 독보적인 호소력과 세심한 표현력으로 노래에 깊이를 더하며 듣는 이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정말 특별합니다. 저음은 깊고 묵직하게 마음을 감싸주고 고음은 맑고 시원하게 가슴을 뚫어주죠. 어떻게 이런 완벽한 목소리가 있을 수 있을까요? 팬들도 댓글을 통해 뜨거운 반응을 보내고 있는데요. 황영웅님의 목소리는 마음을 어루만져주는 치유의 힘이 있다. 오늘도 그의 노래로 하루를 시작하며 행복을 느낀다. 이런 감성을 가진 가수는 정말 드물다우는 찬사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사랑을 받는 가수가 바로 황영웅님이라는 사실이 너무나 자랑스럽습니다. 또한 지난달 발매된 정규 1집 당신편으로 약 1년 만에 컴백한 황영웅님은 더 깊어진 음악적 색깔과 성숙함으로 우리 곁에 돌아왔습니다. 그의 노래를 듣는 순간마다 마음 깊은 곳에서 감동이 올라오는 걸 느낍니다. 이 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모르겠어요. 앞으로도 황영웅님이 보여줄 새로운 무대와 음악을 계속 응원하며 함께 걸어가고 싶습니다. 그의 목소리와 노래는 우리 삶 속의 빛과 같은 존재니까요. 황영웅님, 언제나 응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함께 힘을 보태주세요. 오늘도 황영웅님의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있어서 정말 기뻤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